천사가 이르되 무서워 말라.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오늘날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저는 오늘 말씀을 작은 기쁨이라는 제목을 다뤄보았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작은 기쁨이라고 하는 한 시를 제가 발견하게 됐습니다. 이혜인 수녀님이 쓴 시인데요. 한번 함께 나눠보겠습니다. 사랑의 먼 길을 가려면 작은 기쁨들과 친해야 하네. 아침에 눈을 뜨면 작은 기쁨을 부르고 밤에 눈을 감으며 작은 기쁨을 부르고 자꾸만 부르다 보니 작은 기쁨들은 이제 큰 빛이 되어 나의 내면을 밝히고 커다란 강물이 되어 내 혼을 적시네. 내 일생 동안 작은 기쁨이 지어준 비단 옷을 차려입고 어디든지 가고 싶어 누구라도 만나고 싶어 고맙다고 말하면서 즐겁다고 말하면서 자꾸만 웃어야지. 이 시 속에서 아침과 밤으로 눈을 감으며 작은 기쁨을 부르다 보니 그 작은 기쁨들이 큰 빛이 되어 나의 내면을 밝히고 또한 커다란 강물이 되어 혼을 적신다고, 내 혼을 적신다고 고백합니다. 그리고 또한 고맙다고 즐겁다고 말하면서 자꾸 웃으면 그 자꾸 웃을수록 그 작은 웃음들이 우리들의 내면을 밝히고 우리들의 혼을 적실 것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갖고 있는 작은 기쁨들이란 무엇일까요? 우리가 너무나 일상적인 것이라고 여겼던 많은 것들, 그리고 우리가 무관심하게 바라보았던 여러 가지 것들, 우리 일상의 생활들을 되돌아보면요, 정말로 작은 기쁨들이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네잎클로바의 상징이 무엇이죠? 네잎클로바 하면은 우린 행운이라고 상징합니다. 근데 이런 말이 있습니다. 네잎클로버라는, 행운이라는 네잎클로바를 찾다가 행복이라는 세잎클로바를 밟게 된다 라는 말이 있습니다. 그렇죠. 우리는 행운과 같은 어떤 기적 같은, 어쩌면 나를 정말 크게 기쁘게 해줄, 정말 방방 뛰게 기뻐하게 해줄 그런 어떤 기적 같은 것, 그런 행운 같은 것을 찾으려다 보니까요, 행복이라고 하는 세잎클로바 같이 너무나도 많이 있는 작은 행복들의 잎사귀들을 우리는 무심코 밟아버리고 무심코 지나가게 된다는 겁니다.
바로 네잎클로바를 찾고 싶은 우리의 마음이요. 어떤 불현듯 다가온 어떤 행운을 찾고 싶은 우리의 마음이, 어느 날 기적같이 나에게 무엇인 일이 좀 됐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우리들의 기대들이 우리의 작은 기쁨들을, 우리의 작은 행복들을 바라보지 못하게 합니다. 저는 그런 마음을 기적 같은 기대라고 말하고 싶습니다. 기적 같은 기대. 부모가 바라는 대로 자녀가 크는 것이겠죠. 그런데 기적 같은 기대입니다. 부모가 바라보고 싶은 대로 자녀가 보여주는 것, 기적 같은 기대입니다. 맞습니다. 그 기대 정말로 나쁜 사람이 되라는 것 아닙니다. 훌륭한 사람이 되라는 것입니다. 바른 사람이 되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것마저도 기적 같은 기대입니다. 자녀가 부모를 바라보면서 자녀가 생각하는 부모가 되기를 기대하는 것, 기적 같은 기대입니다. 아내가 남편에게, 남편이 아내에게 내가 생각하는 그런 남편이 그런 아내가 되기를 기대하는 것, 기적 같은 기대입니다. 나와 함께하는 사람이 내가 생각하는 사람이 되기를 기대하는 것, 기적 같은 기대입니다. 직장도 마찬가지이고요. 그리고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직장 내 사람들도, 교회 안의 모든 사람들도, 또 직장이라는 공동체, 가정이라는 공동체, 교회라는 공동체, 사회라는 거대한 공동체도 내가 생각하는 공동체가 되기를 기대하는 것, 정말 기적 같은 기대입니다. 서로가 서로에게 자기가 원하는 사람이 되기를 기대하는 모든 곳곳에서는요, 그 결말이 결국은 서로를 잃어버리는, 서로를 사랑하며 서로를 증오한다는 예증만 남게 됩니다. 이것이 기적 같은 기대들입니다. 죄송하지만 이런 기적 같은 기대가 우리에게 있는 모든 작은 기쁨들을 때로는 지나가게 하고 무시하게 되고 무관심하게 돼버립니다. 지금 우리 눈에 보이는, 지금 우리가 뻗으면 손에 닿을 수 있는, 지금 우리가 달려가면 부둥켜 안을 수 있는, 지금 우리가 사랑한다고 말하면 받아줄 수 있는, 지금 우리가 용서한다고 말하면 눈물을 흘릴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이 지금 우리와 함께 있다는 그 일상의 사람들, 그 일상의 모든 것들이 우리가 지나가 버리는 작은 기쁨들입니다. 그러나 기억하십시오. 언젠가는 더 이상 함께할 수 없다는 것, 저 세상으로 떠나보낼 수밖에 없다는 것, 언젠가는 사랑한다고 말하고 싶어도 말할 수 없다라는 것.
지금 우리와 함께하는 이들과의 작은 기쁨, 이 기쁨마저도 우리가 무관심하게 지나가 버리면 언젠가는 끝나버리고 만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아침에 일어날 때, 밤에 잠들 때 이 작은 기쁨들을 묵상해 보십시오. 내 마음속에 고백해 보십시오. 기쁘다, 고맙다, 감사하다. 아침에 일어날 때 이것을 먼저 한번 말해 보십시오. 이 기쁨들이, 그 기쁨의 고백들이 우리 내면을 채우고 우리 내면을 비춰주고 그 기쁨들이 모여서, 그 고백들이 모여서 우리의 혼이 되어지는 겁니다. 고맙다고 말해보고 감사하다고 말해보고 기쁘다고 말해보십시오. 아침에 일어날 때. 비록 우리 속에서 흔히들 말하는 천불이 난다. 그렇지만 그러나 내 입으로 고맙다, 감사하다 끊임없이 내 속으로 다짐하고 반복이면요, 어느새 그 작은 기쁨의 고백들이 싹이 되어서 우리 돌덩어리 같은 영혼에 뿌리를 내리고요. 그리고 우리의 영혼 깊은 곳에서 탄식하시며 우리를 기도하시는 성령 하나님을 만나게 됩니다. 내게 무엇이 있으면 더 사랑할 수 있을 텐데, 내게 무엇이 있으면 더 무엇인가를 해줄 수 있을 텐데라는 기적 같은 기대 속에서 사는 것을 우리는 포기해야 합니다. 서로를 서로의 기대 속에 넣고자 하는 우리의 욕망도 포기해야 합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을 해야 합니다. 우리는 세상을 변화시킬 수 없습니다. 나의 환경을 변화시킬 수 없습니다. 나와 함께하는 이들조차도 변화시킬 수 없습니다. 결코 내가 변화시킬 수 없는 것을 그들이 혹은 그 모든 것들이 변화하지 않는다고 분노하지 마십시오. 이제 우리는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을 해야 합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것, 내가 할 수 있는 것을 해야 합니다. 내가 지금 할 수 있는 것은 지금 내게 있는 이들에 대하여, 지금 내게 있는 것에 대하여 고백하는 것입니다. 내일 있을 기쁨을 기대하며 오늘의 기쁨을 놓치지 마십시오. 나에게 없는 것으로 분노하지 말고 슬퍼하지 말고 내게 있는 오늘의 것으로 기뻐하십시오. 지금 내가 할 수 있는 것, 내 마음속에서 고맙다, 감사하다 말하면 되는 것입니다. 아침에 일어났을 때 시작될 하루의 일들을 생각하면서 그 일들에 끌려다닐 것을 고민하고 아침에 일어났을 때 한번 의지적으로 그리고 습관적으로 고맙다, 감사하다, 기쁘다 말해보십시오. 잠을 잘 때 다시 또 그렇게 한번 해보십시오.
내가 이 할 수 있는 작은 기쁨의 고백, 내가 내 입술에 조그만 이 입술로 움직일 수 있습니다. 그 움직일 수 있는 나의 입술로 내가 할 수 있는 고백을 한번 해보십시오. 그 작은 기쁨의 고백들이 나를 변화로 인도할 것입니다. 나 자신을 변화시키기 위해서 우리는 거대한 환경이 필요하다라고, 나 자신을 변화시키기 위해서는 무엇인가가 필요하다라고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그러나 나 자신을 변화시키기 위해서 필요한 것은 단 한 가지의 고백입니다. 기쁘다, 고맙다, 감사하다 스스로에게 말하십시오. 이메일로 소식지를 만들다가 인터넷에서 발견한 하나의 쪽글이 있습니다. 거기엔 이렇게 쓰여져 있습니다. 큰 슬픔이 인내되고 극복되기 위해서 반드시 동일한 크기의 기쁨이 필요한 것은 아닙니다. 작은 기쁨 하나로 하여 엄청난 슬픔을 견디게 되는 경우도 얼마든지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그 작은 기쁨의 소중함을 깨닫고 작은 기쁨의 그 위대한 증폭을 신뢰하는 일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에게 항상 다가오는 것은요, 기적 같은 기대들, 우리가 바라고 원하는 기적 같은 기대들의 실현이 아니라 오히려 불현듯 다가오는 어려움들입니다. 슬픔들입니다. 그러나 그 모든 것을 이겨내기 위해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요, 그 어려움만큼의 어떤 기쁨이 아니라, 내가 당했던 상처만큼의 어떤 기쁨이 아니라 우리에게 오래전부터 있던 작은 기쁨들, 그 기쁨들의 소중함을 아는 것과 그 작은 기쁨들을 끌어안는 것, 그 기쁨들을 신뢰하는 것, 바로 그것입니다. 예수님이 수천 명의 사람들 앞에서 한 어린아이의 빵과 물고기를 받았습니다. 그런데 그 예수님은 그 어린아이의 빵과 물고기를 손에 들고 수천 명의 사람들이 바라보고 있는 가운데 감사의 기도를 드립니다. 그 어린아이의 빵과 물고기, 그것이 오직 예수님이 갖고 있는 전부였습니다. 그러나 그 앞에는 예수님이 해결해야 될 수천 명의 사람들이 있었던 겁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오직 자신이 가지고 있었던 그 전부, 오직 빵과 물고기, 그것만을 향해서 감사의 기도를 합니다. 예수님은 수천 명을 먹일 수 있는 빵과 물고기, 그 수천 개의 빵 조각을 위해서 기도한 것이 아니라 예수님은 가지고 있지 않은 그 빵 조각들을 위해서 기도한 것이 아니라 지금 그 손에 들고 있는 빵과 물고기만을 가지고 기도한 것입니다. 감사의 기도를 합니다. 이것이 예수님이 우리에게 보여주신 산 모습입니다. 지금 여러분의 손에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지금 내 손에 있는 것으로 감사하십시오. 지금 내가 볼 수 있는 이들로 감사하십시오. 지금 내가 손을 뻗으면 만질 수 있는 이들로 감사하십시오. 또한 지금의 나를 감사하십시오. 지금의 나를 감사한다는 것은 중요합니다. 지금의 나 자신을 감사함으로써 지금의 나 자신이 나만의 인생으로 스스로 살아온 것이 아니라 지금의 나 자신이 누군가의 끊임없는 도움으로, 누군가의 끊임없는 기도로, 누군가의 끊임없는 은혜로 지금 내가 여기 이렇게 살아있다라는 고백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목동들에게 주의 천사가 나타나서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소식을 전합니다. 구주가 나셨다는 큰 기쁨의 소식입니다. 그런데 목동들의 반응을 보십시오. 천사가 나타나서 큰 기쁨이라고 말하였지만 그 목동들의 반응은 어떠합니까? 거기 가볼까? 그래, 거기 가보자 정도의 궁금증을 유발시킨 소식일 뿐이었습니다. 정말로 큰 기쁨이었다면 목동은 그 말구유로 뛰어갈 것이 아니라 동네 방네로 뛰어갔을 겁니다. 동네 방네 소문을 퍼뜨리면서 동네 모든 사람들을 다 데려가서 그 기쁨의 장소로 같이 가보자라고 말했을 겁니다. 그런데 그 목동들은 단지 자신들만 가보았을 뿐입니다. 무엇입니까? 동네 모든 사람들을 데리고 갈 정도의 큰 기쁜 소식은 아니었다는 겁니다. 천사는 큰 기쁨이라고 말하였지만 그들이 느끼기에는 그냥 그러한 궁금증을 유발시킬 수 있는 작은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아기 예수를 본 후에 큰 기쁨의 소식을 들었고 보았다라고 전하지도 않습니다. 그들이 말구유에 갔을 때 그들이 본 것은 자신들이 들은 큰 기쁨의 어떤 사건이 아니라 어느 아기와 다르지 않는 한 아기의 출생의 모습을 본 것입니다. 단지 한 아기의 출생이었습니다. 작고 작은 말구유에서의 출생이었습니다. 정말 그들이 찾았던 큰 기쁨의 사건은 거기에 없었던 겁니다. 단지 한 부모가 아기의 출생을 보고 기뻐하는 그 기쁨을 보았던 겁니다. 화려한 곳도 아니었고 귀한 신분도 아닌 한 아이의 출생, 작은 기쁨, 작은 소식, 작은 사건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민족을 구원할 큰 사건은 아니더라도 목동들 자신들의 인생을 구원할 수 있는 사건이 되었어야 했지만, 그러나 그 정도의 사건도 아니었던 겁니다. 그냥 누추한 곳에 누추한 신분의 부모들이 아기를 낳은 작은 사건에 지나지 않았습니다. 중세시대의 목동들이요, 아기 예수의 탄생을 축하하는 장면을 그림으로 많이 그렸습니다. 그런데 초기 기독교에서는 초라한 말구유, 초라한 신분의 마리아, 초라한 옷을 입은 부모가 아기를 보고 기뻐하는 장면이었는데요. 이것이 중세시대로 넘어가면서 마치 왕궁과 같은 곳에서 왕비와 같은 옷차림으로 예수님을 마치 황제의 아들을 낳는 장면으로 바꿔서 그리게 됩니다. 즉 중세시대에서 그 작고 작은 것의 사건을 마치 어떤 황제의 궁궐에서 일어난 사건으로 그렇게 만들고 싶었던 겁니다. 그러나 아닙니다. 매우 작고 작은 곳에서 일어난 작은 사건, 어쩌면 누구도 알지 못했던 작은 사건이었고 작은 출생이었습니다. 목동이 그 작은 출생에 대해서 축하를 한 것이 전부였습니다. 목동의 축하, 목동의 기쁨 모두 다 사실은 작은 사건, 작은 일, 작은 기쁨의 일이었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예수님 탄생의 그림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어떤 예수님 탄생의 그림을 여러분 기억하십니까? 제가 본 것은요, 말구유가 있고요. 그리고 그 안에 빛이 있습니다. 그런데 말구유와 그 안에 빛이 있는데 그 말구유를 덮고 있는 모든 이 백그라운드는요, 온통 어둠입니다. 전체는 모두 다 어둡습니다. 이 그림을 보면서 하나의 빛에 비하면, 그 말구유 안에 있는 그 작은 빛에 비하면 어둠은 90%를 차지합니다. 아니면 95%, 99%를 차지합니다. 그 깜깜한 어둠 속에서 작은 탄생의 빛, 그것은 너무나 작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어둠 속에서 작은 탄생의 소식, 그 대부분의 어둠 가운데서 작은 탄생의 소식을 기뻐하는 마리아와 요셉, 그리고 목동의 그 빛만이 조그맣게 있을 뿐입니다. 너무나 어둠이 깜깜해져서요. 그 말구유를 뒤덮고 있는 이 모든 백그라운드가 너무나 어두워서 그 빛을 금방이라도 삼킬 듯 싶습니다. 이 작은 빛이, 이 작은 탄생이 어떻게 모든 인생의 어둠을, 이스라엘 민족의 모든 어둠을, 온 백성의 모든 어둠을 걷어줄 수 있단 말입니까? 그 그림을 보면 오히려 어둠이 금세라도 그 빛을 꺾어버릴 듯합니다. 어둠에 비하면 비교할 수 없는 작은 빛, 작은 탄생, 작은 기쁨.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 작은 빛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그 작은 아기, 그 작은 탄생, 그 작은 기쁨을 믿고 따르면 이것만으로 우리의 인생은 넉넉히 기쁠 수 있고 넉넉히 행복할 수 있고 넉넉히 평화로울 수 있고 넉넉히 어떤 어둠도 99%의 어떤 어둠도 어떤 어려움도 이겨낼 수 있다고 하나님은 우리를 향하여 믿으신 것입니다. 예수님의 탄생과 삶의 모든 사건들, 그리고 죽음마저도, 그리고 그 부활의 그 사건마저도요, 인류 역사랑 비교해 본다면, 인류 역사의 몇만 년, 몇천 년의 역사를 생각해 본다면, 비교해 본다면요, 예수님의 그 사건은요, 알지 못할 정도의 작은 사건에 지나지 않습니다. 예수님의 짧은 인생은 인류 역사에서 일어났던 그 수많은 일들과 비교해 본다면 역사 안에서는요, 기록되지도 않을 작은 일에 지나지 않습니다. 예수님의 여러 사건들과 탄생과 죽음은요, 인류 역사에서 일어날 수 있는 수억 가지 일들에 비하면 터무니없이 작고 보이지도 않습니다. 마치 그 그림에서 어둠이 모든 것을 다 지배하고 있는 것처럼 말입니다. 그러나 그 작은 빛, 그러나 그 작은 탄생, 작은 기쁨, 작은 아기 예수, 그것이 인류의 모든 역사를 덮는 사건, 큰 기쁨으로 우리에게 지금까지 다가오고 있습니다. 무엇 때문입니까? 그 작은 빛만으로 충분히 모든 어둠을 능히 이겨낼 것이라고 믿었던 이들의 믿음과 고백이 우리에게까지 살아 숨쉬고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도 아시는 교회 이름이 있습니다. 광양교회라고. 장인어른께서 개척하시고 은퇴하셨던 교회인데요. 광양. 제가 거기 있을 때 광양의 뜻은 전혀 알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제가 어느 모임에서 저희 교회는 광양교회입니다라고 말했더니요, 그 들었던 분이 이렇게 설명을 하시더라고요. 빛광자, 무리양자, 빛을 따르는 무리들. 너무 이름이 좋다. 그런데 저는 그 광양교회라는, 광양이라는 빛광자, 무리양자라는 그 이름을 들었을 때 순간 저의 머릿속에서는 한 이미지가 떠올랐습니다. 하나의 그림이 저 머릿속에서 떠올랐습니다. 어둠이 사방을 덮는 곳에서 오직 한 빛만을 따르는 무리. 어둠이 모든 것을 다 도화지를 빽빽하게 어둠으로 칠해져 있는데 점과 같은 하나의 별빛만을 그려놓고 있는데 그 별빛만을 따르는 사람들. 우리 자신의 인생을 도화지 속에 그림으로 그린다면 또한 어떻겠습니까? 성탄절을 맞이하여 교회로 걸어가는 우리들의 모습을 생각해 보십시오. 아니, 이전에 우리가 걸어갔던 성탄절을 맞이하기 위해서 걸어갔던 교회를 생각해 보십시오. 교회에 있는 우리의 모습을 그림으로 그린다면 어떻겠습니까? 교회는 마구간이 됩니다. 교회 안에는 빛으로 환합니다. 기쁨으로 환합니다. 그러나 그 교회 밖은 온통 어두움입니다. 우리들 밖의 세상은 온통 어두움입니다. 우리가 경험하고 경험해야 할 우리 인생의 길 모두는 온통 앞을 전혀 알 수 없는, 내다볼 수 없는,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모르는 온통 어둠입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우리들의 도화지의 그림 속에 그려진 온통 까맣게 칠해진 어둠을 보면서 두려워할 것인지, 왜 사방이 온통 하얀색이 아닌지 걱정하며 불평하며 두려워하며 왜 내 인생은 왜 이리도 어둡고 고통스러워하는 것, 이것을 바라볼 것이 아니라 우리의 그림 속에 있는 도화지에 있는 작은 빛을 따라가는 것, 그것이 우리 인생에서 중요한 것입니다. 작은 빛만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 도화지 속에 그려져 있는 온통 까만 어둠 속에서 한 점으로 있는 그 빛을 따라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의 첫 시작은 무엇입니까? 두려워하지 말라입니다. 과거의 인생 속에서 얼마나 어두웠던지, 과거의 인생 속에서 대부분을 차지하는 것이 아무리 짙은 어둠일지라도 그 어둠을 바라보면 우리의 과거 인생은 두려움과 걱정과 불안에 지친 내 인생밖에 보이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 인생 속에서도 작은 빛이 있었고 작은 기쁨들이 나와 항상 있었고 나와 함께 계셨다는 것을 우리가 바라보고 따라간다면 우리는 그 빛을 바라보며 목동처럼 어둠 속에서 말구유 안에 작은 빛을 바라보며 기뻐할 수 있는 것입니다. 내 인생 그래도 은혜였습니다. 내 인생 그래도 감사합니다. 내 인생 그래도 기쁩니다. 라는 고백. 그것이 작은 빛을, 작은 기쁨을 따라가는 우리들의 고백이어야 합니다. 목동의 어둠, 어둠의 마구간. 그러나 그 작은 빛을, 그 작은 소식을 따라가기로 했던, 그 작은 소식을 믿고 신뢰했던 그 목동의 발걸음이 오늘 온 백성에게 전해져야 할 큰 기쁨의 소식이 되어진 것입니다. 여러분, 무엇을 신뢰하며 살아가겠습니까?
여러분의 현실 앞에서, 여러분의 미래 앞에서 온통 어둡다 하며 그 어둠 속에서 두려워하며 불안과 걱정 속에 있겠습니까? 아니면 그 어둠 속에서 작은 빛으로 때로는 꺼질 듯이 흔들리는 그 작은 빛을 따라가겠습니까? 과거의 인생 속에서 우리 자신을 지배하던 것이 아무리 짙은 어둠일지라도 그 어둠 가운데도 분명히 별들처럼 작은 기쁨들이 있었습니다. 오늘 나의 인생 속에서 나를 뒤엎는 것은 어둠입니까? 그러나 그 어둠 속에서도 작은 별의 빛들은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작은 빛, 작은 기쁨, 이전부터 그리고 영원토록 우리를 비춰주고 우리를 인도해 주었던 그 작은 빛과 작은 기쁨을 따라가야 하는 백성들입니다. 그 빛만이, 그 작은 기쁨만이 우리의 인생을 해석해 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어떤 어둠이 우리의 인생을 해석해 줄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따라가는 그 빛만이 우리 내 인생의 과거와 현재와 미래를 받아주고 이해해주고 해석해 줄 수 있는 겁니다. 너의 인생 이러한 인생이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빛은 어둠을 이긴다라는 확실한 명제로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해드립니다.